와, 오늘은 저녁을 먹기 위해 막사를 가졌습니다. 밖에 비 오기 때문에 파전 말고 고기로 먹겠습니다. 우선 여기다 잔, 진로잔. <laughs> 이거 좀 흔들어줄게. 밖에 따볼게요. 움직이지 마. 명동에서 사온 <laughs> 광고 아닙니다. 전 막사 한번 먹어보자. 그리고 사이다. 사이다 제로는 양심 없지. 네, 이거 먹는데. 막걸리 먹는데 막 제로라니. 이거 자주 먹으면 안 돼요. 저는 딱 한 잔 먹고 끝낼 겁니다. Cheers. 아, 소리 미쳤고, 와, 찌개 미쳤고. 지금 뒤집어도 되겠죠? 안 될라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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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쇼, 불쇼. 얘 꺼야겠다. 맛있겠다. 역시. 뭐야. 반대로 껐네, 이거. 반대로 꺼면 어떡합니까? 아, 맛있다. 아, 시원해. 고기를 뒤집고 자를라 했었는데 불이 확 올라와가지고 순간 나 무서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안전이 최고입니다. 아, 여기 하나 다 익어갑니다. 와, 하나 먹어보자. 소리 대박. 맛있다. 최고. 아우, 지금 미나리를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와, 한번 씻어가지고 야무딱지게 굽고 있습니다. 와우. 지금 미나리 구운 건데요. 엄청 맛있어요. 과자 같아요, 과자. 우와. 맛있다. 이거랑 같이 고기. 와, 미쳤다. 오, 화면이 까매.
이전시 해수부 직원 900여 명은 물론 관련 민원인 방문까지 줄어 손님이 큰 폭으로 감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짜잔, 쌈.
정부 청사 안에서도 부서가 위치만 옮겨져도 그 손님들 오는 게 확연하게 차이.
이 우선돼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빠져나가는 민원에 대한 대책을 좀 세워.
맛있다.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밥 볶고 있습니다. 고기 남아가지고 맛있게 볶아 먹을게요. 볶음밥.
소화기내과에서 램시마 치료한 거죠.
와.
그렇죠. 예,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런 이제 면역 억제제는 걱정하지 않으면 일단은 끊고.
아,
그래서 이제 결핵 치료가 안정적으로 되고 그러면 그때는 아마 또 크론병에 대한.
맛있다. 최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